이건 바로 티니핑, 새콤달콤 티니핑 같은 된통이네요. 자, 그 다음에
안에 또 뭐가 있을까요?
여기 티니핑이 새콤핑인 것 같아요. 이걸 여기 넣고, 요거 키티예요. 키티도 여기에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짠! 자, 이제 우유가 있어요. 또 있는데요. 우와! 우와! 이렇게 별핀이 있네요. 있네요.
이것도 크게 설명해 주세요. 보여주면.
이건 통이에요. 여기에 뭐 안에 안 들어있네요. 한 번 더 꺼내볼까요? 이제 없네요. 이 키티들은 여기에 다 넣고, 이 새콤핑 보이죠? 새콤핑을 여기에 담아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다시 넣어볼까요? 제가 만들었어요. 제나가 만든 블라인드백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이 넘버블록스들이 모여있죠. 그러면 여기 3도 보이죠?
네.
그리고 여기 4도 있어요. 여기 6도 있고 8도 있고 7도 있어요. 제가 만들었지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